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의 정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대단지이면서 죽전 생활권을 가지고 있는 신축빌라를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이곳의 전용 면적은 21평, 실사용 면적은 31평을 사용을 하는 현장입니다. 총 96세대로 이루어질 예정에 있으면서 주방의 기본 옵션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광파 오븐이라든지 식기세척기, 빌트인 냉장고를 포함을 해서 방마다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열 회수 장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놀이터도 있고요. 이제 단지 내 도로가 모두 6m가 다 넘습니다. 제가 아까 죽전 생활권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죽전역까지는 자차 기준으로는 15분 내외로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시간이 한 5시 40분 정도가 됐는데 이 시간에도 쳐봤는데 죽전역까지는 정확하게 15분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곳의 분양가라든지 실입주금은 저희에게 유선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번 현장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제가 실내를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해당 세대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측으로는 이렇게 두 칸의 신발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이렇게 여성분들 앉아서 신발을 신으실 수 있도록 벤치 의자까지 하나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는 좌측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따로 우산이라든지 이런 거 수납을 하시면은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신발 수납 공간이 두 칸밖에 없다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삼연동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우측에 따로 신발 수납 공간이 두 칸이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전실을 통해서 거실과 주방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이곳은 주방이 풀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은 거실을 안내를 도와드린 후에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이제 우측에 있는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제 우측으로는 이렇게 아트 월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트 월 자리 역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제 좌측으로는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콘센트는 양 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취향대로 하시면 적합하실 것 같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LED 등 조명과 이렇게 간접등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사이즈는 자막을 통해서 기재를 해 놓을 거고요. 이곳은 기본 옵션 사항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위쪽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한 대와 그 옆쪽으로는 열 회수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나쁜 공기는 외부로 배출을 하고 신선한 공기는 이제 내부에서 계속 돌 수 있도록 이렇게 열 회수 장치를 하나를 설치를 해 주셨고요. 이제 창호는 지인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전체적인 거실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아참, 거실 이쪽으로는 이제 월패드와 각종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열 회수 장치 컨트롤러는 이곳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거실 공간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정면에 보이는 주방 공간입니다. 일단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식탁 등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상당히 예쁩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은 더욱더 예쁘고요. 지금 식탁 자리는 보시는 것처럼 4인용 식탁이 가장 적합하실 것 같아요. 이 좌측으로는 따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우측으로는 주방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냉장고도 기본 옵션 사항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제 광파 오븐과 무려 식기 세척기까지 기본 옵션 사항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동선은 기역자 동선으로 짜져 있고요. 이제 정면으로는 이렇게 큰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실과 주방 창을 여시면은 맞통풍이 가능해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하부로 수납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고요. 이제 우측으로는 따로 콘센트 자리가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가전제품 배치를 하셔도 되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쪽 공간에도 콘센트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도 주방 가전제품을 배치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정면으로는 이렇게 사각 싱크볼과 3구 쿡탑, 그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이 다용도실 공간에는 따로 냄새나는 요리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2구 가스 쿡탑과 큰 환기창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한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작은 세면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시는 세탁기와 건조기는 기본 옵션 사항은 아니고요, 별도 품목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시면 적합하실 것 같고요. 이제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자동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작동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 리모컨을 통해서 네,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송풍까지 되는 자동 빨래 건조기까지 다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과 거실 공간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남은 방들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가장 먼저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 바닥은 거실과 다르게 이렇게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벽은 실크 벽지와 큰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안방 공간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아참 이제 안방에도 따로 시스템 에어컨은 있고 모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 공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디귿자 형으로 짜져 있고요. 이 시스템장이 싫으신 분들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에도 이렇게 환기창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따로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적합하실 것 같고요. 좌측으로 이렇게 세 칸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이곳은 이불이라든지 자주 안 입으시는 겨울옷 같은 거 수납을 하시면은 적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안방에 있는 욕실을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 안방 욕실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정면으로는 이렇게 화이트톤 컬러의 거울과 수납 공간, 그 밑쪽으로는 이렇게 스프레이건이 설치가 된 양변기 하나와 이렇게 세면대, 이렇게 샤워 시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쉽지만 환기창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이제 그 위쪽에 힘펠 환풍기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안방 공간까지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남아있는 방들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방을 가기 전에 좌측에 상당히 신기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육안상으로는 이렇게 잡지라든지 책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비밀의 공간이 하나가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이제 뭐 자주 안 쓰시는 물품들을 이곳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적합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선반으로 짜서 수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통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곳은 잔짐이라든지 청소용품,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제품들을 이곳에다가 보관을 하시면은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제 제가 동선상 공용 욕실을 안내를 도와드리고 남은 방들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큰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하나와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스프레이건이 설치가 된 양변기 하나, 그 다음에 세면대, 따로 큰 욕조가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에도 물튀김을 방지를 할 수가 있고요. 안방 욕실과는 다르게 블랙 계통으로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공용 욕실 공간까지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좌측에 있는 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방 역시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 그다음에 LED 등, 시스템 에어컨 하나와 큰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참, 제가 이걸 설명을 안 드렸네요. 지금 이 보이시는 이 구멍 보이세요? 이 구멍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숨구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방들마다 뭐 결로라든지 곰팡이가 생기실 수도 있는데 이런 습기 배출구가 하나씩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결로라든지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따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4칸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 공간부터 이 옆쪽 공간까지 있습니다. 뭐 이곳에다가는 뭐 와이셔츠라든지 아니면 아이들 교복, 마이 같은 거 이곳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깊고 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중간방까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마지막 작은 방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작은 방 역시 방금 보셨던 방과 자재는 모두 동일하고요. 위쪽에 LED 등 하나와 시스템 에어컨, 공기정화 시스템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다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네, 이곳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저희에게 유선 문의 주시면 저희가 보다 빠르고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